좋은 품질의 강대상을 착한 가격으로 신앙적 사명감과 함께 임해온 CM크리스탈 성구사가 강대상, 소강대상, 화분대, 찬양 지휘도로 구성된 세트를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정밀하게 가공된 강화 유리, 최고급 크리스탈 재질을 살려낸 예술적 디자인. CM크리스탈 강대상과 함께하는 믿음의 말씀, 오직 하나님께 영광. CM크리스탈 성구사.
저희는 교회 강단에서 쓰이는 제품들을 크리스탈로 제작을 해서 전국 교회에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CM은 주님을 찬미한다는 뜻으로 찬미의 첫 자를 이니셜로 끌어와서 그렇게 CM크리스탈 선구사로 이렇게 상호를 만들었습니다. 대부분 회사들이 이제 아크릴을 많이 쓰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강화유리하고 크리스탈로 접목해서 씁니다. 15년 제가 했는데요. 한 4, 5천 군데 중소형 교회들을 많이 제가 공급한 것 같습니다. 저렴하고 제품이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듣고 카톡으로 사진 찍어가지고 저한테 왔습니다. 너무 고맙고 좋다고 이렇게 또 <laughs> 올려주셨어요. 초창기에는 크리스탈 강대상이 굉장히 비쌌습니다. 아주. 그래서 야, 이건 좀 너무 좀 거품이 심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많은 이익보다도 하나님 사업이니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 제가 저렴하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 그 자리에서 굉장히 성스럽다고 봐야 되겠죠. 원목이나 이런 거는 좀 권위적인 냄새가 많이 나지 않습니까? 크리스탈 강대상은 투명하고 영롱하고 뭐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조명하고 잘 어울려져요. 그래서 많이 그렇게 요즘은 교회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보실 때 <laughs> 좋게 평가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고 영광스럽죠. 지금처럼 열심히 좋은 제품을 저렴하게 교회에 공급하고 또 진짜 어려운 교회들 있으면은 제가 헌물도 좀 해드리고 또 제 체력이 허락하는 날까지 열심히 봉사하고 싶습니다. 보람을 많이 느끼죠. 언젠가 이 할머니 권사님인데 1년 동안 폐지를 모으셔가지고 목사님에게 강대상을 사드리는 거예요. 굉장히 저렴하게 강대상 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은혜를 받습니다. 그런 면에서 제가. 대부분 주문은 사용하시는 목사님들이 소개를 많이 좀 해주시고 홈페이지 보시고 또 그렇게 이제 주문하시고 뭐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품을 생산을 많이 해놓기 때문에 특별한 아이템이 아니면은 바로바로 출시를 할 수 있어요. 지방 같은 경우도 일주일 안에 전부 저희들이 배송 스케줄 잡아가지고 그렇게 이제 해드립니다. 안 깨집니다. 이게 크리스탈 강화유리하고 같이 접목해서 만드는 건데 제작할 때 특수 제작을 하기 때문에 강단에서 쓰시는 거는 뭐 절대 깨질 염려가 전혀 없습니다. 저희 제품은 거의 그 반영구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별하게 떨어진다든지 뭐 깨진다든지 이런 제품들이 아니고 또 변색되고 뭐 그렇지 않기 때문에 거의 쓰시면은 뭐 반영구적으로 쓰시고, 저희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는 AS도 한 기본 10년을 해드리고 있습니다.